만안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공화당 예비후보 김지정입니다. 저는 만안구의 특성을 살려 청년세대, 기성세대와 함께 조화롭고 행복한 만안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미래세대를 위한 교육개혁, 연금개혁, 노동개혁과 소상공인, 자영업자, 청년대책, 노인복지를 개선하여 희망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의힘 안양시 동안구갑 국회의원 후보 임재훈입니다. 저는 전라북도 익산에서 태어나고 충남 논산 강경중학교와 이곳 안양신성고등학교를 졸업한 안양 친화적인 후보입니다. 저는 제이십 대 국회의원 및 대통령 직속 국민통합위원회 경험을 살려서 안양시청 이전 문제를 확실하게 받고 안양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겠다는 것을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